초보자가 꼭 챙겨야 할 캠핑용품 top3. 요즘 핫한 캠핑용품 다우즈 와인즈 파이어댄스 오일 램프 스토브. 이 램프 스토브는 정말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캠핑, 피크닉, 야외 파티까지 어디서든 활용 가능하죠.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 편하고 연료 탱크 용량이 400ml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스테인리스 스틸과 황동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죠. 램프 스토브와 함께 후라이팬을 제외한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어요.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상부 받침 체결 방식이 딱딱하다는 점과 오일이 새어나오는 문제를 언급하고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마감이 좋고 이쁘다는 평가가 많아요. 이번 주말 캠핑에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 이 휴대용 텐트 랜턴 램프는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USB 충전이 가능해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야외 비상 상황에도 유용하답니다. 랜턴꽃 캠핑 조명으로 분위기를 내기에도 딱 좋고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훌륭해요. 조명의 밝기와 색 온도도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가방 삼각대가 포함되어 있어서 텐트나 테이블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답니다. 가성비 최고의 제품으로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더욱 즐겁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동차 트렁크 오거나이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유니버설 디자인으로 다양한 차량에 사용할 수 있어요. 트렁크에 제대로 맞도록 수축 또는 확장이 가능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서 물과 마모에도 견디는 600D 옥스포드 직물로 만들어졌어요. 미끄럼 방지 바닥으로 차 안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수납 공간도 많고 사용하기 편리해서 트렁크 정리에 딱이에요. 하지만 일부 고객들은 크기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했어요. 그래도 가격 대비 쓸만하다는 의견도 많아요. 전체적으로 튼튼하고 수납 공간이 풍부한 이 제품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